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트바로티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 씨가 행복한 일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지난 육 일 김호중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도 하고 형제들도 만나고 고맙소 쓰리킴 하나도 둘도 아닌 우린 셋이라네 오케이라는 글과 함께 총 두 장의 사진을 게재를 했습니다. 공개가 된 사진 속에서는 김호중 씨가 친구들과 함께 셀카를 찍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매일마다 이렇게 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본인의 근황을 꾸준히 알려주는 모습 너무 보기 좋습니다. 이는 또한 김호중 씨의 한층 날렵해진 모습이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 씨가 영탁 씨의 가르침 덕분에 하트 날리기가 능숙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과연 무슨 말일까요? 같은 날 오후 네 시 오 분에는 김호중 씨와 안성훈 씨가 게스트로 출연을 한 엠비씨 표준 에프엠 정선희 문천식의 지금은 라디오 시대가 방송이 되었습니다. 이날 디제이 정선희 씨는 김호중이 한 관찰 프로그램에 나오는 걸 봤다. 노래할 때는 포스 넘치는데 굉장히 남동생 같은 삶을 살더라 라며 팬들이 지금도 김치 선물 많이 보내주냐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김호중 씨는 전국 팔도에 있는 김치가 다 있다. 그래서 냉장고가 꽉 찼다 라며 하루 여섯 끼 김치 관련 요리를 먹고 있다. 맛있게 먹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 디제이 문천식 씨는 김호중에게 좋은 소식이 있다. 여태까지 상견례 프리패스상 부동의 일 위는 이승기였다 라며 근데 김호중이 제쳤다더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정선희 씨는 미모도 물이 올라서 그런 것 같다 라며 축하해줬습니다. 이에 김호중 씨는 아, 그렇게 생각해줘서 감사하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사 위를 해서 국민사위라는 별명이 생겼다. 너무 감사하다 라며 수줍어했습니다. 인기가 정말 엄청난데요. 이후에 김호중 씨는 최근 신곡인 할머니를 발매를 했다며 제목을 할머니가 아닌 할머니로 지은 이유는 사투리적인 표현이다. 작곡, 작사가가 나와 비슷한 사연을 갖고 있더라. 선생님들과 함께 노래를 만들어서 찾아뵙게 됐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정선희 씨는 손주들이 할머니한테 어리광을 부릴 때 할머니라고 하지 않나. 김호중이 전국 팔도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위해 손소독제를 기부했다고 하더라. 정말 멋지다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이 소식 제가 한번 전에 전해드린 바 있었죠. 또한 정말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라며 김호중이 안성훈 속옷을 훔쳐 입었다는 글을 본 적이 있다. 이게 무슨 일이냐라며 궁금해했습니다. 이에 김호중 씨는 함께 살아서 한 세탁기에 빨래를 같이 돌린다. 아침 일찍 스케줄이 있어서 비몽사몽으로 속옷을 정리하다가 그렇게 어, 패티를 입었다라면서 안성훈이 또 나와 같은 브랜드의 속옷이 있더라. 한쪽 다리를 넣자마자 찌직 소리가 났다. 아, 찢어진 것이죠. 그대로 다시 개어놨는데 다음날 안성훈이 한쪽만 헐렁해 라고 하더라 라며 회상했습니다. 굉장히 웃기죠. 이에 이를 들은 안성훈 씨는 난 한쪽만 삭은 줄 알았다 라며 웃어 보였습니다. 이어 김호중 씨와 안성훈 씨는 신청자분들의 신청곡을 즉석으로 불러주는 미니 콘서트도 진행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 정선희 씨는 김호중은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초반에는 손 하트를 하지도 못했다. 남자답고 터프한 스타일이었다 라고 전했는데요. 이에 김호중 씨는 아 그렇다. 처음에는 너무 쑥스러웠다. 주머니 안에서 손 하트를 하던 기억이 난다. 영탁에게 많이 배웠다 라며 하트 날리는 방법을 많이 가르쳐줬다 라고 고마움도 드러냈습니다. 한편 김호중 씨와 안성훈 씨, 나태주 씨가 출연한 고스타 버스타 지금 태우러 갑니다가 공개 열여섯 시간 만에 조회수 십만 회를 돌파하며 지난 육 일 오후 여덟 시 이십사 분 기준 거의 이십만 회 가까이를 기록했었습니다. 또한 오는 이십사 일에 개최가 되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에 김호중 씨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총 열아홉 명의 출연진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번 공연은 관람객 및 출연진, 스태프분들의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정부에서 권고하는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에 따라 좌석 간 거리두기를 시행해 진행이 될 예정으로 공연장의 수용 인원인 만 오천 석 중 좌석 간 거리두기로 인해 오천이백 석만 사용이 됩니다. 또한 체온 측정, 문진표 작성, 마스크 착용 등 철저한 방역 지침과 함께 운영이 된다고 하는데요. 대국민 감사 콘서트는 삼백육십 도 무대, 화려한 영상과 연출을 예고하며 회차 다르게 구성된 스페셜 무대를 통해 더욱 알찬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삼백육십 도 공연, 와 이거 정말 대박이죠. 몇 안 되는 연예인이 삼백육십 도 공연을 했는데 어, 미스터트롯 콘서트에서 삼백육십 도 공연을 한다고 하니까 에, 정말 스케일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데요. 서울 공연은 오는 이십사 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총 삼 주간 진행이 되고요. 팔월 초까지는 열여섯 개 지역에서 팬분들과 만날 예정으로 기존 오픈 지역 중 좌석 간 거리두기가 불가한 지역들은 공연 일정을 조율하고 있으며 일정이 확정이 되는 대로 추후에 공지가 될 예정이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크게 화제가 되었던 트바로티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